웰컴 대학로에 오신 여러분들 모두 즐겨요. 돈 있는 사람 오세요. 성공한 사람 오세요. 화려한 불빛이 밤새 꺼지지 않는 호텔 크로이로 와요.
플러스 시어터에서 10월 29일부터 하니까 많이 오세요.
아늑한 휴식을 원하는 그대, 최고급 휴양을 즐기는 그대, 남은 삶을 바다가 있는 호텔 크로이로 와요.
오세요. 오세요.
당신이 바라던 그 순간, 부담스러워하지 마. 당신이 꿈꾸던 그 밤, 당신이 사랑하는 그 사람과 함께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호텔 크로이로 와요. 아늑한 휴식을 원하는 그대, 최고급 휴양을 즐기는 그대, 화려한 불빛이 밤새 꺼지지 않는 당신의 품격 호텔 크로이.
오세요. 오세요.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앞쪽에 편하게 간격 대충 어느 정도 맞춰서 서주시면 됩니다. 자, 너무 예, 조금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예, 예, 요 정도, 요 정도. 예. 가만, 가만, 가만. 예, 남민우 배우님 가만. 예, 거기. 예. 자, 와주신 관객분들에게 본인 소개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이번에 10월 29일 크로이 저택에 누가 살고 있을까 해서 열일하고 있는 가네코 아기 계신 박시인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인사가 늦었습니다. 네, 좀 전에 지금 절찰리의 공연을 하다가 내일이면 끝나는 뮤지컬 시데레우스에서 케플러 역을 하고 있고 또 29일 날 크로이 저택엔 누가 살고 있을까 해서 해웅 역을 맡은 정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학로가 주목하는 남자, 올해의 노다, 올해의 장군 남민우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귀신들과 함께 요즘 너무 재밌게 놀고 있는 또 처녀 귀신 현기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오랜만에 대학로에 왔습니다. 섹시동안 클럽의 막내. 소리 질러! 김대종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시간이 너무 훌쩍훌쩍 막 가고 있어서 그 간단하게 그 노래 한 곡씩 하셨는데 오늘 분위기 어떠신지 대표로 일단 대종 배우님 오랜만에 대학로 오셨으니까 한 말씀 좀 해주시면.
네. 아니 뭐 싱어롱이라고 해서 걱정을 했는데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냥 잘 참여해 주시는 건 둘째치고 너무 즐거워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약간 신나서 아까 천막에서 나와서 계속 같이 따라 부르고 그랬거든요. 너무너무 신나고 재밌습니다. 이런 행사가 있었다라는 걸 왜 여태까지 몰랐을까요?
예, 제가 더 열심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카톡으로 좀 보내주십시오. 이런 행사.
알겠습니다.
네.
반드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휘 배우님 요즘에 이런 얘기 해도 되는지 뭐 안 될 게 없으니까 지금 영화 때문에 또 무대 인사 많이 다니고 계시거든요.
네. 네, 뭐. 네, 뭐 여기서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네.
예.
네, 대도시의 사랑법 많이 극장에서 찾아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 같은 공연장에서 이제 쿠로이 저택에 누가 살고 있을까 공연을 준비하고 계신데, 그리고 처음 이제 참여하시니까, 그리고 케플러라는 역할이랑 워낙 좀 다르니까 지금 공연 준비하시면서 어떤지 홍보 멘트 아주 짧게 한마디.
사실 처음 하는데 이 쿠로이 저택엔 누가 살고 있을까? 처음 하는데 처음 하는 것 같지 않은 이 <laughs> 느낌이 아주 재밌고 또 귀신들과 즐겁게 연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보러 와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자, 남민우 배우님이 지난번 웰컴 대학로에서 싱어롱 무대 때 하셨었던 경력직이십니다.
아, 네네.
예, 그때 난쟁이들 끼리끼리.
내 집 같네요.
아, 예. 그때랑 1년이 지난 지금 오늘 분위기 어떻는지 한번.
아, 예.
예.
너무 떨리고 미칠 것 같습니다.
얘는 좀 자주 미쳐요.
좀 이상해요.
약간. <laughs> 자주 미칠 것 같아요.
항상 이 텐션이에요. 항상.
아, 예.
자주 고장이 납니다. 이해해 주세요. 네.
예, 하지만 믿습니다. 화이팅 하실 수 있으시죠?
아, 화이팅!
예, 고맙습니다. 현기 배우님, 그 쿠로이 이제 관객분들 계속 만나서, 그리고 오늘 뒤에 이어지는 순서에 우리 현기 배우님과 대종 배우님의 코너가 좀 있는데 어떤 마음으로 관객분들이 따라 불러주시면 좋을지 팁을 하나 좀 주신다면.
네네네. 네네. 뭐 싱얼롱이니까 일단 같이 따라 부르면 일단 더 훨씬 더 재밌을 것 같고요.
예.
저희가 눈빛이 왜 그러세요?
너무 뻔한 얘기라.
<laughs> 아, 그렇죠. 저 가사 보시고 같이 따라 불러주시면 저희가 더 즐겁게 더 열심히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관객분들의 반응도 계속 미지근해지고 있는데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노래 부르면 다 해결되는 부분입니다. 예. 자, 시인 배우님 오랫동안 기다리셨을 텐데 쿠로이를 오랜만에 만나시는 거잖아요. 대학로에서 관객들 만나셨으니까 오랜만에 만나셨으니까는 인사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진짜 10월 29일부터 저희 1월
공연 홍보 굳이 할 필요 없으니까 그냥 관객분들 만난 마음을. 예.
너무 행복해요, 진짜로. 오늘 행복한 밤이에요. 여러분과 함께해서. 너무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자, 이제 두 번째 쿠로이 넘버 불러드릴 텐데 어떤 넘버 준비되어 있죠?
뭘까요?
풍금 소리를 타고.
아, 풍금. 네.
아, 네.
네.
대종 배우님이?
네.
예.
저랑 네.
예.
새로운 오키가.
알겠습니다.
네.
자, 네 분 배우분들 퇴장해 주시고 수고하셨습니다.
또 대장이요?
예.
<laughs> 네네네.
계속 서 있을 수는 없으니까. 예. 퇴장했다가 때 되면 다시 나와주세요.
화이팅!
네. 풍금 소리를 타고 어떤 오키랑 합을 맞추?
김단이 배우랑 같이 부르게 됐습니다.
단이 배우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단이 배우님 인사 말씀 한마디 하시고 그 다음에 바로 넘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 쿠로이 저택엔 누가 살고 있을까에서 오키 역으로 찾아뵙게 된 김단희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할 텐데 여기 그 음악 큐랑 이게 영상이랑 다 묶여 있어서 우리 공연 대사처럼 큐가 안 되니까 여유 있게 얘기해 주시면 바로 나올 겁니다.
아, 그냥 그러면 아, 공연처럼요?
네. 아, 공연처럼 하지 말고 음악 달라고 정중하게 얘기하면 나올 거란 얘기입니다.
연기로? 네. 네.
예.
자, 오키야. 그럼 네, 그럼요.
시작하는 거예요? 아, 저 관객분들 같이 함께 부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저기 단위가 아니지. 저 오키를 할지
오키, 오키, 오키.
여러분 정해서 주세요.
아저씨를 할지 알아서 정해서 함께 불러주시면 됩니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럼 오키야 눈을 감고 음악이 나오는 <laughs> 상상을 해봐.
상상이요?
음악 주세요. 반짝반짝 빛나는 엄마의 찻잔, 책냄새 가득하던 아빠의 서재, 하루하루 커가는 꽃 화분들, 햇살 가득했던 너의 방. 어때? 사람들이 잘 따라 부르는 것 같아?
아직 잘 모르겠어요.
풍금 소리를 타고 흐르는 우리의 상상, 모든 것이 상상한 그대로 이루어지는 노래, 풍금 소리를 타고 가득 찬 우리의 공간, 볼 수 없어도 만질 수 없어도 풍금 소리가 만드는 기분 좋은 산상. 오키야, 저기 아르코 대극장이 아저씨 건물이야. 그러니까 넌 소극장 쓰면 될 것 같아.
대극장 갖고 싶어요.
아, 그래?
네.
파란색으로 가득한 방을 상상해봐.
까만색이었는데?
까만색으로 가득한 방을 상상해봐. 의자는 침대는 책상은 탁자도 거울도
예쁜 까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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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만.
와, 전부 다 까만색이면 여기 오키 얼굴만 둥둥 떠다니겠다, 그치?
좋다.
여긴 전부 다
예쁜 까만, 까만, 까만.
풍금 소리를 타고 흐르는 우리의 상상,
모든 것이 노래하는 그대로 이루어지는 소리,
풍금 소리를 타고 스며든 우리의 바람, 볼 순 없어도
만질 순 없어도
풍금 소리가 만드는 기분 좋은 세상. 박수!
감사합니다. 예. 어때요, 분위기?
이게요.
예.
지금 오키가 너무 많이 생긴 것 같아요. <laughs> 아저씨를 부르시는 분 없고 다 오키인데.
아, 그러니까요. 예. 오키는 분위기가 어때요?
아, 너무 좋습니다.
아, 그래요? 예.
100만 오키.
아. <laughs> 100만 오키면, 예.
네. 저희가 그래서 귀신들 얘기잖아요.
예.
순간 되게 이상한 상상을 했어요. <laughs> 오키 귀신이 여기에.
아, 생각보다 실제 공연장 가시면 공연 시작하면 지박령들이 많이 계세요.
네. 아, 지박령들이 많이 계시군요.
예. 예. 다들 지박령 되실 분들이십니다. 예.
지박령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고맙습니다.
네. <laughs>
예, 잠깐 또 쉬었다가 우리 또 다음 무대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자, 다음 우리 해웅이와 다른 오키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십시오. 아, 마이크 교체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저희 작년에는 이제 Trace You 같은 공연이 있어서 다 같이 막 뛰면서 막 했었던 공연도 있었고, 소크라테스 패러독스가 있어서 또 막 이렇게 신나고 했었던 공연이 있었는데, 이번 싱어롱의 컨셉은 약간 이렇게 산들산들 이런 분위기입니다. 물론 그와 상관없는 넘버가 중간중간에 있습니다. 컨셉이 어떻게 다 통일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오늘 올해의 분위기는 이런 분위기니 이런 분위기를 또 잘 느끼시면서 아시는 가사를 함께 따라 불러주시면 이렇게 가을에 좀 어울리는 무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무대 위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최다 무대 위에 들어왔다 나갔다 하셨죠, 정휘 배우님과 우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송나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목도리 노림수 있었습니까?
오늘 많이 노렸죠? 네. 야심차게 준비했습니다. 네.
지금 들려주실 넘버가 어떤 넘버인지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기계의 원리라는 곡인데요. 네, 해웅과 오키의 듀엣 곡입니다.
네. 밝은 템포의 노래죠?
네.
관객분들이 따라 불러주시려면 어떻게 따라 불러주시면 좋을지 좀 팁을 하나 주신다면, 나영 배우님. 노래를 워낙 많이 하셨었으니까.
이쪽 보고 <laughs> 같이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리듬을 타면, 리듬을.
<laughs> 네,
리듬을 타면, 리듬을 타면.
네, 리듬을 타면.
예.
타시고, 네. 또 반복이 되거든요. 두 번 정도. 네, 그래서 모르시는 분들도 일단 1절 한번 들어보시고 2절 때 따라해 보시면 네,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리고 공연 시작할 때, 이 넘버 시작할 때 손가락을 많이 써야 되는데 다들 뭔가 잡고 계셔서 손가락을 쓸 수 없으신 분들은 할 수 있는 만큼 어깨라도 둠칫둠칫 하면서 함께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준비되셨나요, 배우분들?
네.
네.
그럼 제가 음악 큐를 따로 드릴 테니까 알아서 음악에 맞춰서 시작하시면 되겠죠?
네.
좋습니다. 자, 그럼 기계의 원리, 신나는 리듬, 분위기 맞춰서 여러분들이 함께 따라 불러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음악 주십시오.
해웅아. 해웅아.
모든 기계의 원리는 비슷해. 다른 게 움직이는 것처럼 소리 나는 부분과 소리 나지 않는 부분을 비교하면 문제 찾을 수 있어. 미 눌러봐.
미?
파.
파?
아니.
아니야?
건반을 누를 때마다 작은 구멍을 막고 있는 길고 얇은 판이 움직여 길을 만드네. 발을 페달에 놓고 굴리면 하나둘 바람이 열린 길을 따라 흘러가 파이프를 울려서 소리가 생기는 원리.
원리는 안 알고 싶어. 어떻게 하면 되냐고.
내 생각엔 지금 당장 인터파크에 들어가서 쿠로이 저택엔 누가 살고 있을까를 예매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예스 24도 있어.
할 수 있지? 그럼!
그럼!
<laughs> 모든 기계의 원리는 비슷해. 다른 게 움직이는 것처럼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어떻게 움직이는 건지 살펴보면 모든 원리는 다 똑같아. 건반을 누를 때마다 작은 구멍을 막고 있는 길고 얇은 판이 움직여 길을 만드네. 발을 페달에 놓고 굴리면 하나둘 바람이 열린 길을 따라 흘러가 파이프를 울려서 소리가 생기는 원리. 감사합니다. 그냥 퇴장하는 거.
네. 저기 여러분들 언젠가부터 따라 부르시는 것보다 듣는 게 더 많아지신 것 같아요. 오늘 싱어롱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의 역할이 중요해요. 자, 쿠로이 저택에 누가 살고 있을까 마지막 넘버 준비되어 있는데 바로 이어서 진행하면 한 명 정도 인터뷰를 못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하긴 해야죠.
해야 돼, 해야 돼.
그럼 모실까요, 먼저? 자, 다음 마지막 곡 불러주실 분들 쭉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아, 구성상 이따가 나올 거예요?
네네네.
아, 알겠습니다.
연출할 부분이 있어가지고 네네.
<laughs>
그럼 끝나고 해요.
아, 끝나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저희가 이 구성을 미리 한 게 아니라 오늘은 노래를 함께 부르는 걸로 신경을 썼기 때문에 그럼 바로 노래부터 시작하고 나중에 간단하게 인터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네.
알아서 그럼 큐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음악 주십시오. 참 신기해. 아무것도 아닌 마음이 하나하나 모여 오늘이 됐어. 참 신기해. 아무것도 아닌 상상이 하나하나 모여 오늘이 됐어.
그래서 오늘은 뭘 할까? 뭘 하면 특별한 하루가 될까?
시장 한복판에서 춤을 춰볼까?
조용히 앉아 녹을 먹을까?
바다로 나가 수영을 해볼까?
어떤 하루를 만들까?
오늘 나 선물할 거야. 오랜 낮과 밤을 기다려왔던 사랑, 막연한 믿음과 이뤄낸
선물 될 거야, 선물 될 거야.
그래 나는 선물할 거야.
오늘이 날이네, 새로운 꿈을 꾸는 날, 당신의 꿈이 드디어 이뤄지는 날, 완벽한 오늘을 준비해. 오늘이 완벽한 날이네.
자, 배우분들 차렷.
차렷.
자, 인사가 아니라 우리 성재 배우님만 인사를 안 하셔서 유성재 배우님 관객분한테 인사해 주시고 마지막 마무리 인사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쿠로이 저택엔 누가 살고 있을까? 와 대학로의 지박령, 또 다른 지박령 유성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쿠로이 저택엔 누가 살고 있을까 이제 곧 오픈을 합니다. 여러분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여러분들께 즐거움과 감동을 드릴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을 최선을 다해서 지금 연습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쿠로이 저택엔 누가 살고 있을까 팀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퇴장해 주시고 우리 오키즈는 무언가 준비를 빨리 해주시기 바랍니다. 마이크 갖고 오시고. 자, 여러분 재밌게 보고 계신가요?